그래서 요걸로 한번 우려 마셔보고,
그럽시다. 예.
음,
그 다음에 자사고는 이따가 한번 써보기로 하고요.
예.
요거는 이제 개완이라 그래요. 개완. 이게 뚜껑 개자에다가 이제 그릇 완자인데, 이게 뚜껑이 있는,
음,
음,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중국 영화 보면 이게 사실은 찻잔이었어요.
음,
이게 무슨 왕족들이나 뭐 이런 공주들 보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불어가면서 마시죠.
음,
근데 이게 이제 어느 날부터 우리는 도구가 됐어요. 차를. 간편하거든요. 이렇게 우리면. 그래서 아까는 이제 처음이라 오래 했는데, 보통은 이렇게 중국차는 녹차하고 달리 끓는 물로 바로 우리거든요.
음.
그래서 오래 이렇게 두지 않고 거의 넣었다 싶으면 바로 이렇게 우려내요. 그리고 이게 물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하는 게 좋아요. 여기다 물을 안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 뭐라 해서 중국차하고 녹차는 중국차
응?
중국차 아까 뭐라 했지? 중국차가 달리 녹차는 녹차하고 달리 중국차는 끓는 물을 붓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예. 100도씨. 지금 이게 100도씨로 끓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막 70도, 80도까지 식은 다음에
그렇지.
음.
그렇지.
기다렸다가, 어,
녹차는 좀 이렇게 한번 식혀가지고 하는데, 예.
음.
드셔보십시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마셔야 돼?
아니, 그냥 이렇게 잡고 드세요.
이렇게?
훌쩍훌쩍 하죠.
이거 이렇게
아이고,
아니, 뭐
예쁘게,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조금씩 드세요.
예쁘게.
조금씩.
뜨거워요?
아니, 뜨겁죠, 당연히.
그걸 물어봐, 방금.
아니,
아니, 그릇이 뜨겁냐고.
예, 야, 예, 예. 또 안 척하고 깜찍하게 그릇이 뜨겁냐고?
100도로 끓은 물이 들어갔는데 당연히 뜨겁겠죠.
아유, 우리 팽주님 오늘 아주 의상이 그냥.
좋은데?
응?
의상이 이거 어떤 이쁜 여자가 저한테 선물한 옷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일부러?
아, 이쁘지 않구나.
이것도 좀 알아보려고.
일.
뭘 그렇게 대화 얘기를 해.
이게 한 30년 전 이건 한국 산 건데 그 목포에서 이 되게 나는 마음에 들어서 샀어. 그 당시 많은 월급을 주면서.
아, 맛있다.
근데 이걸 깨쳤어, 뚜껑을.
어,
그래서 여기서 비슷한 거 좀 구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이런 색깔과 근데 뚜껑 없으니까 바보 같더라고.
뚜껑만. 아니 그냥 바보 같은 건 내 견지지. 누가 주워 가지면 되는데.
음. 네 앞에다 내 건데?
나는 그 당시에 이게 목포가 그 예향이라
<laughs> 용경이 앞에다
에.
문향 예향 이래갖고 이게 그 남농 그런 쪽 사람들이 많아서 뭐 그림도 휙휙 그린 것 같은데 한 연꽃이 뭐 운치가 있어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샀어 그 당시에.
이 차는 원샷 해도 되나요?
근데 원샷 하는 사람은 없죠.
아, 그래요? <laughs> 몇 번에 나눠 마셔야 그게
예.
예, 해봐, 해봐.
교양이야? 아, 말봐, 나 마셨다고.
이쁘게 <laughs> 귀엽게.
원샷.
그래서 내가 온 김에
어.
음, 그래요.
여기서 이 같은 뚜껑 좀 볼 수 있을까 싶어서 내가 또 그렇게 갖고
되겠네.
이따 한번 물어볼게.
왔어. 예, 비슷한 거 있으면.
차 좋다.
차 좋네요, 이거.
그런 것 같아.
좋다. 어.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게 요만큼이
음.
음,
120달러 줬어.
아,
120달러?
음,
어.
얼만큼이라고?
100g.
음. 뭐, 그래.
그러니까 자다 일어나서도 이렇게 신청을 해야지.
한 20번은.
아주 아주 귀한 차라고 했는데.
아니, 근데 색깔도 참 이쁘다.
음.
다 그래. 여기 있는 게 있다 봐 안에.
아, 아니야.
아니, 차기가 좋으네, 진짜.
이렇게 저기 시커멓게 나오는.
네? 좋아?
차기가,
좋아?
아,
좋아, 세.
아, 그런 게 있어.
차기가 센.
우리가 모르지, 차기.
차기가 뭐야? 차기 기운이 있다
기운, 기운.
기운.
차를
그러지.
<laughs> 예.
마시면 그 차의 기운이 잔을 자기 앞에다 놓으세요.
아,
과외 받는 것 같은 거.
잘 갖고 있잖아.
음.
음.
지금서부터 차기를 느끼면 그건 신선이야.
아, 그런 거야?
그럼.
되게 초보자 때 느끼거든요.
예.
나도 이거 초보자 때 느꼈는데 차기 센 거 하면 그 이렇게 몸속에 어떤 전류 같은 게 특히 뒷골 이런 쪽이 딱 막 전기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요? 응.
좋은 차를 그게 좋은 차라 그러더라고.
혹시 뭐 세상이 알수 없으니까 만약에 어디 시애틀 가면 그 사람 명함인데
아 예.
다
이 차 그
아 예, 예.
별거를
전도사더라고.
예.
아주 그
별걸 다 갖고 온 남자.
아니 그래서 그냥 장사꾼 같지 않아. 그래갖고 저 강연도 많이 다녀.
예.
시애틀 명함.
예. 됐습니다. <laughs> 근사하게 나왔어요. 저기 중국 그 이 차모임 거기에서 중국을 수시로 다녀오신대잖아.
아.
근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 이제 중국 차 중에 참 그 정말 좋은 차 사기가 어렵 가짜들이 많아갖고 근데 그 사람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랬고 그저 안 속으려면 일단 대만에는 고산차들이 좀 속이는 게 좀 적다 하더라고. 거기도 좀 있지만 그래서 대만 고산차들이 속을 확률이 좀 적고 중국은 워낙들 이게 가짜들이 많다는 얘기를 했더라고.
음.
그 사람도.
이거는 안 쓰는 자니까 이따 유택이 오면 쓰기로 하고.
음.
자, 드셨으면 여기다 놓으세요.
술 달라 그러면 어떡해?
예. 예?
술 달라 그러면 어떡해?
뭘 달라 그래?
술.
술?
술.
참.
여기다 술 한 방울. 차에다가 술을 담그는 건 없나? 이런 걸로 술 담그는 중국 술은 없나? 그럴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은데?
있죠.
여기다 소주만 <laughs> 넣어갖고 병에다가 보관하면은.
이번에 홍콩 가시죠?
네.
두 분 같이 가시죠?
아.
내가 찬잎으로 어서 오시오.
오, 소쇼.
어서 오세요. 아, 호랑이네.
<laughs>
막 흉을 보고 났더니.
일로 들어가. 아씨.
응.
의상이 딱 맞췄어요.
야, 죽을 뻔.
또 드레스 코드가 또 차이나.
죽을 뻔했어.
차이나
예?
왜?
왜 또 무거워?
어? 왜? 아니, 여기 아까 3시쯤 나.